어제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여야 대표가 첫 회동을 가졌습니다. 특히 정청래 대표가 사람하고만 악수한다고 해서 우리 장동혁 대표 악수하지 않겠다고 원래 했었는데 막상 대통령 앞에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 장면 어떻게 보셨나요?
거짓입니다. 거짓. 어, 정청래 당대표와 저랑 국회에 있으면서 파트너를 되게 오래 해봤는데 그래 간단한 사람 아니에요.
거짓입니까? 네.
어, 이재명 앞에 두고 정청래가 장난친 겁니다.
네.
거기에 장동혁 대표가 너무 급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어, 당은 이재명을 뒤로 두고 이재명은 당을 앞장세우고 이렇게 모든 입법 독재를 하고 있잖아요. 어, 지금 뭐 소위 경제 내란이라는 노란봉투법, 상법 개정 뭐 이런 것까지 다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방송통신법 통과시켜서 방송장악했는데 그거 가서 무슨 얘기하겠어요?
네.
그냥 하루도 안 지내서 전혀 다른 반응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물론 장동혁 대표가 돼서 뭔가 해야 되는 시점은 맞아요. 그런데 가서 악수하고 뭐 장동혁 대표가 이런저런 얘기를 했지만은 어, 이재명 정권 백 일 동안의 참사에 대한 면죄부를 줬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대단히 실망스럽다. 저는 어, 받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것도 뭐 경제협의체 만들자. 그것도 장동혁 대표가 제안했대요.
네.
무슨 경제협의체를 만듭니까? 지금 이미 경제협의체를 만드는 단계가 아니고 어, 경제 부분을 어, 자유시장 경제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법들을 만들어가고 거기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를 안 하고 있는 어, 제의권 행사를 안 하고 있는 어, 이재명 용산인데 그거 가서 할 얘기가 사실 없어요. 어, 뭐 할 얘기 했다 그러면은 뭐 김건희 여사 다 돌아가실 것 같은데 좀 석방해달라. 그 다음에 검찰개혁 법안 이거 악법이고 어? 권력을 행정안전부에 다 넣는 거 안 되니까 그런 거 좀 어, 거부권 행사해달라. 노란봉투법 시행 늦춰달라. 명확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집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두리뭉실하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이 부분에서는. 그래서 요것이 실천되는지 안 되는지 이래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아직 내란에 대해서 재판 중인 얘기고 헌재에서도 내란 얘기를 안 했는데 이게 내란으로 우리를 자꾸 공격하는 건 옳지 않지 않느냐.
네.
어? 그러면서 뭐 어, 지금 어, 삼, 삼자 회동했는데 먼저 어, 이재명 대통령이 먼저 장, 어, 저, 저 정청래 민주당 대표를 만났단 말이에요. 삼십 분 전에 미리 만나고 그 다음에 끝나고 삼십 분 후 동안 장동혁 대표가 만났잖아요.
네.
그런 형식 자체도 옳지 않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주변에 김재원 최고도 왔다가 방금 했는데 좀 정무적으로 가서 무엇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뭐 두리뭉실하게 뭐 이렇고 저렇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제 그걸 보면서 아, 이렇게 되면은 별로 받을 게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치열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 가서 국민들이 지금 뭐 분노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 그 소위 말하는 종교계에 대한 탄압도 하지 마라. 이거 대단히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러면은 트럼프가 이재명 불러놓고 어? 했던 얘기보다 더 약하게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을 돼버렸어요. 어쨌든 그들이 장난쳤던 쇼를 했던 장동혁 대표가 가서 트럼프가 이재명 미국 불러가지고 뭐라 했겠어요? 숙청과 혁명했다고.
네.
그런 얘기보다 더 퇴보한 얘기를 하고 나왔으니까 그것은 앞으로 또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좀 아쉽다. 어, 소수 어, 야당 대표로서 강공 드라이브에 걸려고 내란 프레임 음, 하고 극우 프레임을 지금 갖고 가잖아요. 소위 극우 프레임을 왜 야당, 저 민주당이나 좌파들이 왜 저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줄 아세요? 두 가지 극우 프레임 얘기하는 게 좌파들하고 또 소위 말하는 중도 얘기하는 당내에 뭐 그, 그 맥이 있습니다.
네.
유승민, 오세훈, 뭐 정동 이제 한동훈 밑에까지 쭉 내려와서 조경태까지 쭉 그 이제 안철수, 조경태 다 나오는데, 하나는 좌파들은 왜 그래 얘기하느냐. 이 국민의힘하고 바깥의 세력이 합치면은 엄청난 파괴력이 생겨요. 국민의힘의 원내하고 바깥의 투쟁, 소위 말하는 어, 반체제 투쟁 세력들하고 합치는 걸 좌파들은 엄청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중도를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정체성의 문제를 자꾸 우리가 캐잖아요. 당신들 그럼 뭐 했냐고. 그럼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어? 그 저, 저 탄핵 표결에 들어가서 탄핵소추 표결에 찬성했을 때 그때 우리는 이미 칠, 팔 년 전에 보수 지지자들은 국민의힘이 대부분 많잖아요. 다 알아요. 만약에 어, 탄핵이 되는 순간에 탄핵이 되는 순간에 어떤 상황이 전개되는지 문재인을 봤잖아요. 그러면은 이재명이 만약에 들어와서 정권을 잡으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고 어떤 상황이 될 거다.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나 헌법적 가치, 정체성이 무너지고 사회주의로 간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행동을 못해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불만이 있고 해도 그 다음 생각을 하면은 지금 한동훈이 지금 깜짝 놀랐는지 모르겠어요. 이, 이걸 판단했나 이거지. 그 당시에 탄핵을 소추, 탄핵 소추안에 찬성했던 한동훈이나 안철수나 조경태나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 사태를 사회주의 국가 소위 입법 독재를 하고 이재명의 어 완전히 저 오권을 장악하는 이재명의 나라가 될 거라고 상상을 못했냐 이거지. 그러면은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되죠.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도 한동훈이란 그 폐거들이 아직도 자기 반성을 못하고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게 내 책임이 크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책임이 크다. 이런 반성을 못하면 같이 못하는 거예요. 당내에서 그죠? 조경태는 뭐 어디 뭐 조사받으러 가서도 어 그거 뭐 다 내란 정당이고 내란 그게 있다 이렇게 하고 연설 때도 그래요. 경선 때도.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가요? 좌파들하고 똑같이 내란 정당이라는데. 그럼 내란 정당이라 하는 것은 지금 그 정청래 얘기대로 아 그럼 내란 정당으로 내란 정당이면 어떻게 돼요? 내란 정당 심판을 받아가지고 당이 해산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얘기를 말을 섞는다? 그래서 어, 정, 어, 장동혁 대표가 어려운 시기에 맡아서 힘들지만은 어, 조급하게 갈 필요 없다.
네.
조급하게 왜? 국민을 자꾸 제가 국민을 믿고 가라 이런 얘기는 문재인 때도요. 어? 저기 저, 저 척결 얘기 들어와가지고 그때 몇천 명 조사해가 몇백 명 감옥 갔어요. 무슨 말이야? 적폐청산.
네.
적폐청산 들고 나왔다. 지금은 내란 척결 들고 나온 거예요. 똑같은 프레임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많다.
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장동혁 대표가 조급하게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번 단독회담이 역대 정부와 비교해서 비교적 조기에 이루어졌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를 두고 일부에서는 또 대통령의 협치 노력이 돋보이기만 됐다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조급했다 이렇게 보십니까?
이재명 정부가 코너에 몰려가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어, 당은 자기 말 정청래 자기 팔 흔들고, 소위 말해서 어, 장동혁 대표가 오늘 그 얘기했다. 정청래 연설 듣고 어, 대통령, 국회 대통령을 보는 것 같다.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셋이에요. 이재명, 국회 어, 정청래, 바깥에 재야에 김어준.
이런 세 명의 대통령이 있는 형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거든. 권력은 이재명한테 가 있지만은 국회에서 법을 만들고 우리가 말하는 악법을 만들고 경제 내란 어, 할 법원 가는 어, 노란 봉투법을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방송 장악하고 이번에 검찰법 만들어내고 대법관 어, 인원수 열네 명에서 열네, 열두 명 더 늘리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법안들이 궁극적인 목적이 뭐겠어요? 궁극적인 모습. 보수를 완전히 괴멸하고 이제 좌파 세상, 소위 말하는 사회주의 세상으로 가겠다는 궁극적 목적이 있는 겁니다.
네.
그들은 그 목적을 위해서 용산은 용산대로, 국회는 국회대로, 바깥은 바깥대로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어쩌면은 짜고 친 고스톱이잖아요. 정청래 대표하고 삼십 분 전에 미리 만나가지고 미리 양자, 양자가 만났어. 그러고 삼자 만나고 끝나고 또 양자 만났어. 김, 장동혁 대표하고. 그런 과정들을 했을 때 그 뭐, 뭐 아쉬움이 있다고 표현하지만은 저는 뭐 실패다. 실패고 이러한 입법 독재 소위 이재명 정권의 어, 사회주의로 가는 그 길을 어떻게 막을 건가 그 고민이 지금 어, 있는 거예요. 지금 국민의힘 스탠스로 가면 못 막습니다. 국민의힘은 백일곱 명 다 합쳐봐야요.
네.
지난번에 뭐 국회 앞에서는 한 삼천 명 모이고 하던데 그래가지고 이재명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정청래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그러면은 방향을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고민들 좀 하셔야 된다. 고민들. 지금이 문재인 정권 때 적폐청산하고 전혀 다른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때는 자유자 빼는데 그거에 대해서 엄청 저항을 하니까 못했잖아요. 지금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야당도 안 쳐다보고 오로지 자기 길로 가는데 거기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거는 국민이다. 국민의 여론을 어떻게 일으켜가지고 이러한 어, 독재의 길을 막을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어, 국민의힘이 좀 더 처절하게 좀 고민을 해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좀 더 처절하게 고민했으면 좋겠다.
네. 그럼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이번 회담으로 인해서 좀 얻은 것이 있다고 보십니까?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다고 보십니까?
얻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냥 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모르죠. 이재명이 미국 가가지고 트럼프한테 어? 뭐 피스메이커, 어? 자기는 어? 어? 다른 그런 부분 한, 어? 하는데 피스메이커 해달라고 어? 그 트럼프한테 했듯이 그냥 이재명 만나가지고 내가 당대표라는 그런 인식받으러 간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기에는 이 정국이 너무 힘들어요. 지금 가는 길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제가 정치를 오래 했는데 상상할 수 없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민국에서 벌어져서는 안 되는 일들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잖아요.
네.
매일 벌어지고 있다고요. 그런데도 어, 그런, 어, 그런 나는 뭐 야당하고 협치하고 있어. 그런 모양을 보이는 게 옳을까요? 오히려 더 강력하게 투쟁을 하고 강력하게 싸워야 된다는 국민들만 더 힘들게 돼버렸어요. 어, 뭐 가서 뭐 야당 나 북할 거 아니에요. 미국 보고 아 봐. 야당 대표하고도 다 협치하고 만나서 그게 노림수잖아요.
네.
그 사람이 왜 빨리 만나겠어요? 이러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견의 그 한미 양자회담에서의 내용도 하나도 지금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어, 그다음에 현대자동차 조지아 어, 구금 사태가 벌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또 안에서는 막 말도 안 들어 뭐 경찰 개혁을 막 밀고 나가고 사법 개혁도 해야 되고 언론 개혁도 하고 뭐 어? 그런 개혁 삼 대 개혁을 하겠다고 떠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 우리가 어떻게 돌파를 할까 하는 고민을 저는 지금도 많이 하고 있고 어, 여당 그 야당 소위 그 국민의힘 지도부한테도 그런 철저한 고민들을 각자 언론에 나와서 얘기하기보다는 밤을 새워서라도 지도부들이 앉아서 좀 얘기를 해야 된다.
네.
이거는 지금 망국의 상황으로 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전에 그 전에 좌파 정권이라고 보시면 큰일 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번에 그 용산의 삼자 회담이 큰 약이 됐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